안녕하세요. 항공기상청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삼월 십팔 일 월요일 저고도 항공기상 브리핑입니다. 먼저 오늘 아침 전국 실황입니다. 전국에 강수는 없으며 시정과 하늘 상태가 양호합니다. 바람은 전국 삼에서 오 노트 내외로 불고 있습니다. 저고도 주요 기상 분석 및 예상입니다. 오늘은 전국에서 십 킬로미터 이상의 양호한 시정을 보이겠습니다. 전국 오천에서 팔천 피트 고도에서 moderate turbulence가, 동해안은 천에서 만 피트 고도에서 moderate에서 severe turbulence가 나타날 수 있겠습니다. 오늘 인천 비행정보구역 내 만 피트 이하 고도에서 고강도 착빙 예상 구역은 없겠습니다. 금일 강수는 없겠습니다. 구름은 오전까지 경상권 동해안 삼천에서 사천 피트, few에서 scatter 하층운 외 전국이 구름 없이 맑겠습니다. 금일 예상되는 위험 기상은 없습니다. 오늘은 중국 산둥반도 부근에서 동쪽으로 이동하는 고기압의 영향을 받겠습니다. 내일은 중국 발해만 부근에서 동해상으로 이동하는 저기압의 영향을 받겠습니다. 이상으로 브리핑을 마칩니다. 언제나 안전비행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